Made for you, made by BTS. 안녕하세요. 오늘의 MC RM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왠지 차분해지고 싶은 그런 날이네요. 바로 이 노트에 제 마음을 끄적이면서요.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이 제품의 기획자 슈가씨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기타 peak necklace 그리고 black note and cover 세트 기획한 슈가입니다.
와, 너무 고급스러운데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우선 오늘의 이 제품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들어볼 수 있을까요?
지금 기타 peak necklace는 말 그대로 기타 모양의 펜던트가 있는 이제 목걸이인데요.
오,
제가 이제 기타 연주하는 걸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거기에 영감을 받아서 기획을 해봤고요.
그죠 그죠.
또 두 가지 이제 이 모양이 달라요. 예, 한 가지는 이제 약간 무광 이제 색상이 나게끔 이렇게 처리를 한 거고요.
아, 양각과 음각이구나.
이게 또 은제품이다 보니까 그냥 일상생활 하실 때, 샤워하실 때 그냥 차고 계셔도 됩니다.
오, 굉장히 예뻐요, 근데.
예, 이 체인까지 제가 되게 세심하게 골라서, 예, 그렇죠.
아, 사실 하트, 별 이런 거 좀 식상하지 않습니까?
식상하죠, 식상하죠. 그리고 뭔가 되게 뮤지션스러워 보이는 그런 것들을 이제 연출을 할 수 있는 이런 목걸이.
피크 좀 뭔가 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뒤에 여기 by BTS라고 제 자필로 된 보이시죠?
아, 그렇죠. 서명이 들어갔습니다.
예, 서명이 있습니다. Black note 커버 세트는 제가 실제로 곡을 쓸 때 딱 요 노트만 씁니다. 가사 쓸 때.
아, 알죠 알죠 알죠. 무슨 노트인지.
네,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이게 막 나풀나풀거리고 뜯어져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방지하고자 이제 케이스까지 이제 제작을 하게 된 제 이 취향을 딱 반영해서 딱 검정색에. 그러니까 이게 일단은 이게 인조가죽 재질인데 사피아노 인조가죽으로 제작을 해가지고 이런 스크래치나 이런 데 굉장히 강력하고요.
와, 아니 노트북 같아요 진짜.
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뭐랄까 저같이 되게 이게 손으로 쓰는 거 뭔가를 쓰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미팅을 가거나 회의를 가셔도 이제 이거 하나면 예, 혹시 차가운 도시 사람?
한 방에
이런 느낌을 딱 낼 수 있는. 이게 되게 이게 생각보다 저도 막 이게 제작을 할 때 이래저래 계속 욕심이 나가지고 옆에 이런 수납 카드까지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수납, 그리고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이 접어서 넣을 수 있는 이런 큰 공간도 있어요.
여러 가지. 예. 이야,
이런 식으로 제작되고 또 이 펜 또한 예, 1+1.
펜이 또 꽂혀 있죠. 또 보라색이에요. 또 펜이 싹. 이야,
커버를 사니 펜이 있네?
이야, 펜까지. 그러니까 펜을 잃어버릴 걱정이 전혀 없죠.
네, 그러니까 전혀 없죠.
전혀 없죠.
그래서 이게 이제 비단 노트뿐만 아니라 되게 태블릿 PC,
아니 실제로 태블릿 약간 좀 케이스 느낌이 납니다.
예, 태블릿 PC를 사고 싶지만 구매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예, 그런 느낌.
근데 사실 이게 보면 좀 저희도 그렇지만 저희 가사 쓸 때 보통 메모장으로 쓰다가 컴퓨터로 쓰다가 보면은 뭔가 그 맛이 없지 않습니까?
이제 보신, 네, 그렇죠, 맛이 없죠. 이게 쓰고 찢으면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 아날로그 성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근데 이 맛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이 맛이거든요.
아니 기타 피크 목걸이에 이 아날로그 케이스까지 들고 다니면 좀 하네?
네. 와, 그럼 쟤는 뮤지션인가?
어우, 좀 아날로그 좀 할 줄 아는 놈인가?
곡 좀 쓸 줄 아는 놈인가? 뭐 이런.
딱 슈가 씨가 기획했을 것 같은 상품이네요.
네. 네, 맞습니다.
정말 딱 블랙에다가 기타 피크에다가. 자, 뭐 두 제품 다 모두 고급스러움이 물씬 느껴지는데요. 실생활에 적용하면 어떤 모습일지 모델분 나와주세요. 어떤가요?
기가 막힌데요.
혹시 실제로 피크로 사용이 가능한가요?
아, 실제 피크로는 사용이 가능은 한데, 종씨 한번 사용 한번 해보시죠.
아, Let's go.
급할 때.
아, 급하다 급해. 오,
사실 저까지는 생각 안 해봤거든요. <laughs> 사용이 가능하네요.
야, 정말 야, 실제로 사용 가능합니다.
야, 정말 일석이조.
야,
목걸이를 사는데 피크도 되네?
피크까지? 아, 이거 진짜 피크다 피크.
그러니까요. 이거
피크다 피크.
아, 진짜 기타를 전혀 못 치는 분들도 저 사람 기타 좀 치는가?
이야,
라는 이제 착각이 들만한 이제, 예, 저 사람은 뮤지션인가?
기타 피크. 저희 지금 모델분이 또 지금 노트에다가 지금 뭔가를 끄적이고 계시는데, 여기 보면 이제 우리의 그 전 메이어 씨가 여기 나와 계신데 거의 지금 기타 피크에 오늘 또 뭐라고 굉장히 또 의미 있는 글귀 써주셨는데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정우 씨?
그럼요.
오늘 저녁 탕수육.
오늘 저녁은 탕수육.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죠.
굉장히 의미 있는 또 이제 저녁 메뉴를 추천해 주셨네요.
그럼요. 정말
정우 씨 어떠세요? 이 기타 피크 목걸이와 이 케이스
이렇게 좋은 기타를 갖다 놨지.
일단 색감이 너무 마음에 들고요.
되게 고급스럽죠, 진짜.
제가 이런 것도 좋아하니까. 그리고 보니까 이게 자석인가요?
자석은 아니고요.
이거 어떻게 붙는 거예요, 근데?
자석. 근데 여기가 이제 이렇게 붙는 거죠. 여기 자석이 있는 거죠.
와, 생각보다 되게 가볍습니다.
여기랑. 그렇죠.
진짜 가벼워요, 진짜로.
그리고 이제 보시면 여기 참이 달려 있어요.
아, 이렇게.
이 참에도 BTS 로고와 아미. 그리고 이제 뭐 이제 대학에서 이제 전공 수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이러신 분들 다 사용하시면 충분히 활용 가능한 그런 케이스입니다.
진짜 마음에 드는데? 저도 가사를 쓸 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은 노트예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뭔가 이제 서류 작업하실 때 뭔가 좀 아날로그하게 하고 싶다, 아, 이런 직장인분들 또 우리 학생분들, 아, 요 노트를 들고 다니시면 아마 퍼포먼스가 쭉쭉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이제 뭐 가사 쓸 때가 가사 쓸 때인데 공부할 때도 이 노트가 되게 편해요.
네,
그냥 막 메모하면서 이제 생각한 거 다 하고 난 찍고 버리고 이런 식으로 가능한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굉장히 실용성이 있습니다.
충분히 또 이제 지갑 대용으로 쓸 수 있는.
카드도 명함, 그리고 자기 명함 싹 나눠줄 수 있는.
네, 가능.
그리고 이 기타 피크 목걸이, 사실 이제 그동안의 목걸이는 가라, 이제 껍데기는 가라.
네, 맞아요.
드디어 하트, 별, 스페이드, 십자가를 거치고 피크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음악을 사랑하지만 이 뮤지션의 혼은 있지만 몸이 따라가시지 않으시면.
아니, 피크 정도는 걸고 다닐 수 있잖아요.
네. 그렇게 이제 이 목걸이를 착용하신다면 이제 뮤지션으로서 한 발짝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정말 무난해서 정말 어느 때도 착용할 수 있는 그런 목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그럼요. 네. 그럼요.
네.
오, 그리고 실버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은입니다.
은입니다.
925인가요?
실버네요. 925네요.
925입니다.
925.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끈이 여기 제가 좀 해달라고 했는 건데 이렇게 중간중간 길이 조절이 가능해요.
길이 조절.
아, 또 중요하죠.
아, 목이 또 이제 굵으신 분들도 있고
이 룩에 따라서.
저처럼 짧게 착용할 수도
이게
그렇죠.
있고 이 정우 씨처럼 길게 착용할 수도 있는.
얇으신 분들도 있고.
아,
저는 또 긴 거 좋아하거든요.
네.
이게.
수륙 양용이네요.
맞아요. 두 개가 가능한
네.
이거.
1+1.
자, 여러분 925 실버란 은 92.5%고요. 구리가 7.5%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로 휘지 않고 녹지 않고, 아, 녹을 수는 있겠네요. 절대로 휘지 않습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 디테일이 살아있는 설명 너무 감사하고요. 그럼 저희는 잠시 준비된 영상을 보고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저는 일단 목걸이 피크 모양으로 된 근데 실버인데 사용감이 있어 보이는 좀 거뭇거뭇하게 약간 좀 쓰인 듯한 약간 빈티지스럽게 까매지만 안쪽은 그렇게 채우면 될 것 같고, 이게 피크 너무 날카로우면 안 되는, 살짝 두께감이 있으면 너무 얇으면 휘거든요. 그리고 이제 노트 BTS 로고, 아미 로고, 케이스까지 한 세트로다가 검정색 케이스로 하시고, 좀 사피아노 느낌으로다가 좀 단단하게끔, 그냥 일반 인조 가죽은 너무 좀 저렴해 보인단 말이에요. 잘 찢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눌러서 사피아노로 만들면 괜찮지 않을까. 여기 이제 펜 꽂이 있고, 펜 검정색으로 해야죠. 바디 컬러는 이제 보라색도 괜찮고, 케이스가 검정색이라면 보라색. 일상생활 어디에서든지 저희를 느낄 수 있는 이제 그런 제품들로 꾸며보았고요. 일단 뭐 어디서든지 쓸 수 있는 피크 목걸이. 저 노트는 이제 제가 항상 작업할 때 쓰기 때문에 일기를 쓰셔도 좋고, 여러 가지 메모들, 가계부 쓰셔도 되고, 재밌거든 이제 붙여놓으셔도 되고, 많이 기대해주세요.
이렇게 슈가 씨가 기획한 두 가지의 제품 잘 만나봤는데요.
네.
우리 기획자 슈가 씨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신다면?
사실 뭐 저는 그냥 제가 쓰고 싶어서 만든 겁니다. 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집주인.
진짜 제가 쓰고 싶어서 만든 거라서 여러분들 제가 아주 유용하게 쓸 테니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노트에도 친히 BTS 마크 있거든요.
네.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네.
네.
정말 이걸 쓰시면서 이제 제 생각을 좀 많이 많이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상 슈가 씨가 실제로 내가 쓰고 싶어서 만들었다. 네, 본격 내가 쓰고 싶어서 만든 내 돈, 그렇죠.
사심이 많이 담긴.
내 돈 내만인가요?
네, 맞아요.
뭐 아무튼 네, 그런 제품 노트와 기타 피크 목걸이 설명드렸고요. 완성품을 좀 보니까 정말 감회가 남다른데 슈가 씨 설명 감사드리고요.
맞습니다.
그럼 이만 저희는 소개를 마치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